자, 그래서 이제 우리 여기 아까 증명했던 것들에 대한 문제를 풀어봐야죠. 대표 유형 5번입니다. 26페이지에 대표 유형 5번이에요. 대표 유형 5번을 보시면 이렇게 아까 봤던 이런 정사각형이 나와 있죠. 같은 비율로 이렇게 분할을 해서 이 안에 또 다른 정사각형을 만들어 놨어요. A, B, C, D. 지금 이 길이들이 다 같다고 얘기해놨죠. 여기가 이제 E, F, G, H가 이렇게 있어요. 이 길이는 3이라고 얘기를 했군요. 이때 여기서 이렇게 얘기하네요. 여기에 있는 이 사각형 EFGH의 사각형의 넓이가 45다라고 얘기를 해줬습니다. 여기는 3이라고 얘기했고요. 그래놓고 가장 겉에 있는 사각형 ABCD의 넓이를 구해라 얘기했어요. 결국엔 겉에 있는 이 사각형, 정사각형의 한 변 길이를 구해라 라고 얘기를 한 거네요. 그렇죠. 그럼 결국 우리가 알아야 할 길이는 뭐가 되겠냐는 겁니다. 아, 바로 이거죠. 이게 x인 거죠. 쟤만 알면 돼요. 저는 어떻게 구할까라는 거죠. 이 길이 얼마입니까? 3이죠. 그럼 얘만 하면 되겠네요. 이걸 모르는데 얘의 제곱이 얼마예요? 45인 거죠. 얘는 루트 45가 되겠죠? 그러면 45는 9 곱하기 5니까 3루트 5가 되어 있겠죠. 그래서 우리는 x를 구할 수 있어요. X의 제곱은 3루트 5의 제곱 빼기 3의 제곱이 되는 이거 3이었으니까요. 45 빼기 9 얼마야? 36이네. 6이네. 아, 36이고 그래서 x는 6이죠. 그러니까 사각형 ABCD의 넓이는요? 얼마요? ABC 넓이는. 얘가 6이니까 6 더하기 3, 한 변의 길이가 9네요. 그러면 81이 됐겠죠. 괜찮으세요? 별거 아니죠? 밑에 있는 거 볼까요? 대표 유형 6번입니다. 대표 유형 6번을 보시면 6번을 보시면은요, 이런 그림이 또 나와 있네요. 허야차라라차라 어라차라라 어라차라.
이렇게 나와 있어요. 여기에 이제 A, B, C, D, E 직각, 직각. 우리는 알죠? 얘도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죠. 자, 여기가 이제 6이고요. 여기가 이제 4라고 얘기했습니다. 문제에서 지금 이 둘이 합동이라고 얘기해주고 있어요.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증명에서의 그림이 나와 있게 된 거죠. 묻고 있는 건 여기 삼각형 ACE의 넓이를 묻고 있습니다. 그럼 한 변의 길이를 알아야 되겠네요. 이걸 x로 알아야 되겠네요. 그럼 여기도 아마 x가 되어 있을 테니까 직각인 건 우리가 따로 알고 있는 정보인 거죠. 여기가 4면 여기도 4죠. 그럼 게임, 여기도 4죠. 그럼 게임 끝났죠. X를 구할 수 있고요. X를 알면 제 넓이도 알 수 있겠죠. 근데 여기서 이런 생각도 해볼 수 있어요. X를 구해도 되죠. <coughs> 한편으로는 얘 넓이를 구하려면 X의 제곱만 알아도 되죠. X제곱을 2로 나누면 되니까. 우리 이걸 보면 X제곱 금방 구할 수 있죠. X의 제곱은요, 제곱 더하기 제곱이니까. 괜찮아? 그럼 이제 뭐 원래대로라면 X의 제곱이 6의 제곱 더하기 4의 제곱이니까 36 더하기 16, 52다 이거죠. 그래서 X는 루트 52고요. 2루트 13이다. 이렇게 해서 여기 넓이, 삼각형 ACE의 넓이를 2분의 1 곱하기 이 한변 길이의 제곱이다. 이렇게 해서 구해도 되는데 말이죠. 애초에 이게 x제곱이고요. 우리는 여기서 이미 x제곱을 구했잖아요. 그러니까 2분의 1 곱하기 52 해서 26이 답이다 라고 알 수 있다는 얘기죠. 괜찮나요? 그러면